요리에 신세계가 열렸다. 넣고 돌리면 뚝딱. 넣고 돌리면 뚝딱. 초간편 요리왕 실리쿠커. 비밀은 고른 열 침투로 퀵 스피드 조리. 영하 40도에서 230도를 견디는 힘. 전자레인지는 물론 오븐에서도 에어프라이어에서도 뚝딱.
두부랑 양념장만 넣어줬는데 두부조림이 이렇게나 잘 됐어요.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국내 생산. 유해물질 불검출 안심 소재. 생선 넣고 돌려주면 맛있는 생선찜 완성. 쌀 넣고 야채 넣고 몇 분 만에 와! 간편 야채죽 완성. 계란 풀어 넣으면 달걀찜도 금방이죠.
실리쿠커로 하면 진짜 진짜 간단해요.
밑바닥 달라붙음 방지 처리. 다 붙어 지저분한 기존 자사와 달리 조리 시 바닥에 눌러붙지 않고 깔끔. 쉽게 깨지고 물들고 NO! 시뻘건 국물도 물들지 않는 놀라움. 특수한 3중 밀폐력으로. 자, 보세요. 강하게 던져도 터짐없이 그대로. 밟아도 절대 열리지 않죠. 초간편 요리왕 실리쿠커. 지금 주문하시면 50% 폭탄 인하. 초특가 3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5,000원 추가 할인. 넣고 닫으면 깔끔. 넣고 닫으면 깔끔. 초깔끔 정리왕 실리쿠커. 매번 쌓이고 지저분한 비닐 금방 상하고 쉬는 요리. 실리쿠커로 깔끔하게. 채소도 싱싱생생. 과일도 갈변 없이 그대로. 반찬도 변질 없이 처음처럼. 젓가락 끼움 기능으로 끓는 물에서 꺼내기도 쉽게. 요리 후 세척도 초간편. 특허청 디자인 등록. 정품 실리쿠커. 대사이즈 하나, 중사이즈 하나 더. 여기에 소사이즈 무려 2개 더. 4종. 지금 주문하시면 50% 폭탄 인하. 초특가 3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5,000원 추가 할인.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넣고 돌리면 뚝딱. 넣고 돌리면 뚝딱. 초간편 요리왕 실리쿠커. 전자레인지, 오븐, 에어프라이어 모든 조리기에 다 사용 가능한 신기한 요술 요리기 실리쿠커. 두부 넣으면 두부 조림, 나물 데쳐서 나물 무침, 잡채 재료 넣으면 잡채도 초간편. 비밀은 영하 40도에서 230도를 견디는 힘. 고른 열 침투로 퀵 스피드 조리.
굽고 삶고 다 해주니까 간단한 조리엔 이 실리쿠커가 진짜 최고예요.
절대, 절대, 절대 새지 않는 밀폐력. 닭 한 마리가 다 들어가는 특대 사이즈. 감자 8개도 들어가는 사이즈. 크기별로 다양해서 용도별로 쓰임새도 good! 다듬어둔 야채도 무르지 않고 보관. 잘라둔 과일도 신선하게, 생고기도 신선 보관은 실리쿠커. 대사이즈 하나, 중사이즈 하나 더. 여기에 소사이즈 무려 2개 더. 4종. 지금 주문하시면 50% 폭탄 인하. 초특가 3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5,000원 추가 할인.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